일본에서는 야키니쿠가 이제 생겨난 지 얼마 안 됐죠.
아, 그래요?
예. 예전에 일제 강점기가 끝나면서 이제 재일교포분들이 네. 소의 내장이나 이런 걸 갖다가 구워 먹다가 이제 야키니쿠가 된 거거든요. 네. 근데 야키니쿠는 이제 한 점씩 올려가지고 한 두 점 정도씩 올려서 고기 위에서 땀이 날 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.
표현 너무 좋다. 고기 위에서 땀 날 때. 어. 개 발바닥에 땀이 날 때까지가 아니라 소 혓바닥에 땀이 날 때까지 좀 살짝. 아, 부위가 그래서 그래, 부위가.
우리에게 다소 생소한 우설은 일본에선 삼겹살만큼 흔하게 먹는 부위랍니다.
아, 이게 어떻게 소 혓바닥이라고 보입니까, 이게?
그러니깐요. 고기 같아요.
살코기도 아니고 내장 부위도 아닌 것이 굉장히 독특하죠. 제 혀라고 해도 믿겠어요.
이거 되게 아삭아삭, 아, 메롱인가요?
어,
귀여우시네요.
어, 쫄깃해. 내 혀 씹을 때는 그렇게 아픈데 왜 이게 맛있냐? 이 정도 굵기가 딱 씹으면 굉장히 질길 수도 있다고 느끼는데 전혀 안 그래.
어, 혀 씹으면 큰일 납니다.
굉장히 쫄깃쫄깃해.
어, 그래요?